오늘도 왕삼이의 하루는 시작되었다. 허리보호대를 찬다는 것은 큰 아이가 온다는 뜻이다. 허리보호대 따위가 필요 없던 내 강철 허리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조심해야 한다. 내 허리는 소중하니까. 요즘 가을바람이 너무너무 좋다. 거사를 치르기 전 가을남자 컨셉으로 가을 정취를 느껴본다. 저와 함께 가을을 느껴보시겠어요? 가을남자 놀이를 끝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거사를 치를 시간이다. 오늘의 주인공은 혜성이다. 혜성이는 지난번에도 왔었는데 오늘 보니 더 커졌다. 보통 대형견들은 한 살까지는 키가 크고 두 살까지는 골격이 잡힌다. 그런데 세 살인 혜성이는 아직까지도 키가 큰다. 이건 착각이 아니라 진짜 크고 있다. 더 커진 혜성이를 보니 미용 작업대는 쓸모가 없을 것 같아서 급하게 치우기 시작한다. 몸무게를 재봤더니 별 차이 없이 그대로다. 사십칠 킬로그램. 크기만 보면 육십 킬로그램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살은 빠지고 키만 커졌나 보다. 넓은 공간에서 기본 케어를 진행하고 본격적인 목욕에 들어가기로 한다. 털 상태부터 꼼꼼하게 체크했다. 워낙 털이 많아서 체크하는 것도 일이다. 말라뮤트와 리트리버의 믹스인 혜성이는 삼중모를 가지고 있다. 삼중모, 그러니까 얇은 털, 조금 굵은 털, 굵은 털, 이렇게 세 가지의 털을 한 번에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 목욕 케어를 진행하기가 조금 더 까다롭다. 물을 그렇게 많이 묻혔는데도 속이 안 젖었어. 안쪽까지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꼼꼼하게 진행해야 한다. 드디어 샴푸가 시작됐다.
샴푸 한 번만 더 하자. 다 씻은 거 아니야. 컨디셔너 해야 돼, 컨디셔너. 혜성이처럼 초대형견 아이들은 목욕 케어 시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무조건 중간중간 쉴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산책 가자, 일로. 너무 차이 난다. 작은 친구들과도 친절하게 인사할 줄 아는 혜성이다. 충분히 쉬었으니 다시 한번 시작해 봅시다.
드디어 끝이 나고 마무리 산책 시간! 박근님이 해가지고 어둑어둑한 밤이 되었다. 씻고 나니 털이 살아나서 더 커졌다. 와, 진짜 크긴 크다.
조, 혜성이 대땅 크지?
목욕이 끝나고 나면 참 이상하게도 아쉬운 부분이 보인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보호자님이 오실 때까지 조금 더 마무리를 하려고 했지만
끝. 못하겠다. 못해.
체력의 한계를 느낀 나는 혜성이를 베개 삼아 그냥 누워 쉬기로 한다.
아, 못해. 꼬리 치지 마라.
기다리던 보호자를 만난 혜성이는 엄청 신이 났다. 우와, 혜성이가 일어난 걸 처음 봤는데 진짜 사람만 했다.
뭐, 가재? 가재? 그래, 너 가져.
덩치는 엄청나게 큰 녀석이 조그만한 삑삑이 인형 가지고 노는 게 엄청 귀여웠다.
아, 크다. 잘 가.
혜성아 잘 가라. 즐거웠다.
조우야, 심심했어? 심심했냐고.
삐져버린 초우와 함께 진득한 산책 데이트를 즐기며 오늘 하루가 끝이 났다.
거기 안 가는데. 이리 와.
오늘의 영상 끝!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시죠? 안녕. 왕삼!